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욕탕 여탕에서 벌어지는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들고 왔습니다. 여탕에서만 볼 수 있는 특급 상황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탕의 세계 들어가 보실래요? 일. 여탕의 입구에서 벌어지는 일. 자, 목욕탕 여탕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마주하는 건 바로 저기 구석에 짐을 싸들고 전투 준비하는 어머님들. 락커 앞에서 벌어지는 전쟁 같은 자리 싸움. 어머님이 여기 내 자리야. 수건 놔뒀잖아. 어머님이 아니 내가 먼저 와서 가방 풀었거든. 자리 하나 잘못 앉았다가 전쟁 나는 거 순식간. 경험자들만 아는 불문율. 여탕 룰 일. 빈자리처럼 보여도 건들지 마라. 수건 한 장 때밀이 타올 하나가 주인 표시다. 이. 필수템이 뭐길래? 자, 이제 본격적으로 씻으러 가볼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여탕 필수템이 따로 있다는 사실. 다양한 목욕 때밀이, 오이팩, 구멍난 망사 팬티 등. 기본템, 비누, 샴푸, 린스. 그건 초보. 고수들은 오이팩, 우유팩, 소금까지 챙겨옴. 어머님 삼 이거 오이팩 안 하면 피부 관리 못해. 어머님 사 때밀 땐 소금이 최고야. 오이팩 피부 미백 효과, 소금때 제거 마사지 효과. 여탕 룰 이. 팩은 혼자 바르는 게 아니다. 옆 사람까지 바르는 게 국룰. 삼. 여탕 대화법. 목욕탕에서는 절대 조용할 일이 없어요. 대화 주제는 무궁무진. 목욕탕에서 흔히 하는 대화 주제와 함께 우리 아들 취직했어. 요즘 고춧가루 값 너무 올랐지 않아? 오호인의 시어머니 진짜 독하대. 아무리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순식간에 가족 같은 분위기 형성 가능. 목욕탕에서는 남의 인생 얘기도 함께 씻겨나간다. 사. 진짜 고수들의 때밀이 스킬. 이제 하이라이트. 목욕탕의 핵심은 뭐다? 때밀이. 하지만 때밀이도 기술이 필요하다. 때밀이 고수들의 스킬. 손 기계 전설의 때밀이 아줌마. 어머님 옷 때는 손으로 밀어야 제맛이지. 어머님 육 요즘은 기계 때밀이도 좋아. 때밀이 아줌마 아이고 애기야 이리 와. 때는 내가 밀어줄게. 여탕 룰 삼. 절대 내 때는 내가 미는 게 아니다. 등 밀어줄 사람 정해놓고 가야 한다. 오. 출구에서 벌어지는 대반전. 모든 게 끝났다고? 아니죠. 진짜 마지막 싸움이 남았다. 바로 머리 말리기 대기전. 드라이기 앞에서 머리 말리는 사람들과 줄 서서 기다리는 장면. 머리 말리는 곳은 단 삼 자리 하지만 대기자는 열 명. 어머님 칠하니 언제 끝나? 어, 어머님 팔 마이너스 드라이기 독점 잠깐만 이거 구십 퍼센트만 말리고 갈게. 여탕 룰 사. 드라이기는 팔십 퍼센트만 말리고 다음 사람한테 넘겨주자. 머리는 말릴수록 길어진다. 머리 말리는 중. 이렇게 오늘은 여탕에서 벌어지는 특급 에피소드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화면 자막 구독하면 때밀이 쿠폰 드려요. 농담.